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매물 안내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토지 앞에 계곡물이 졸졸 흐르는 곳에 자리한 알토란 같은 토지랍니다. 토지는 삼백 평 구백구십일 점 칠사 제곱미터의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정사각형의 반듯하고 평지로 되어 있어서 농사일 하기도 좋으며 전원주택이나 농막, 체류형 쉼터 등 모두 가능한 토지입니다. 전기, 통신, 상수도 모두 되는 지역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대로 토지 앞에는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진입로와 접근성 모두 만족하는 장소입니다. 토지 주변에는 혐오시설 하나 없는 곳으로 청정한 곳입니다. 믿고 오셔도 되오니 지번은 비공개로 합니다. 우리 토지는 큰 도로에서 편안한 길로 약 일 킬로미터 마을길로 들어옵니다. 갑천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면 우리 토지에 도착합니다. 횡성 아이씨, 새말 아이씨, 둔내 아이씨 모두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삼백 평의 매매가는 팔천만 원입니다. 평당가로 약 이십육만 육천 원 정도인 것 같네요. 매물이 워낙 좋아서 이 정도 가격이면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도 잘 들고 해서 아주 좋은 매물인 것 같아요. 영상 보시고 많은 방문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